오영훈 도지사가 공약으로 내세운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도입이 행정체제 개편으로 이름을 바꿔 본격 추진됩니다. 예산 십오억 원이 일 년간 투입되는데 그간 논의만 무성했던 기존 행정체제 개편 때와 다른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신윤경 기자입니다.
오영훈 제주도지사는 선거 당시 풀뿌리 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방안으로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도입을 약속했습니다.
어, 제주도지사의 권한은 제왕적 도지사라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이제 새로운 기초자치단체의 도입으로 어, 도지사의 권력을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대안을 연상하게 한다는 비판 속에 자치단체 도입이 행정체제 개편으로 이름을 바꿔 본격 추진됩니다. 제주도가 예산 십오억 원을 들여 내년 일월부터 십일 개월 동안 관련 용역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추진 과정을 진단하고 제주형 행정체제 도입 모형을 제시하게 됩니다. 여론조사 형식의 인식조사와 설명회, 토론회가 수차례 진행되고 공론화 과정을 거쳐 주민투표 방안까지 제시할 예정입니다. 특히 도민참여단 삼백 명은 육 개월간의 숙의 과정을 거쳐 최적의 안을 제시하게 됩니다.
어쨌든 그 약간 뭐 몇 개의 모형을 갖고 도민참여단에서 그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논의해서 좀 이제 수렴하는 절차를 거치게 될 것 같습니다.
제주도는 의견 수렴 과정에서 갈등이 증폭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만큼 진행 과정을 도민들에게 최대한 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그걸 어떻게 객관적으로 좀 그 도민들의 의사를 많이 집약할 수 있느냐 하는데 아마 정부나 국회 이런 설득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민선 칠 기 도정에서도 시장 직선제나 기초자치단체 부활을 포함한 행정체제 개편이 추진됐지만 논의만 진행되다 끝난 바 있습니다. 어렵게 도민 갈등을 수렴해 최적의 안을 도출한다 하더라도 정부와 정치권을 설득해야 하는 또 다른 과제를 안고 있어 만만치 않은 여정이 될 전망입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